안녕하십니까. 인천 지역에 있는 학부모 여러분. 오늘은 어, 제일 회 어, 인천공항배 어, 인천 유소년 축구대회 어, 인천 부평초등학교와 어, 부흥에프씨 간의 어, 인천 부평초등학교는 일 차전이 되겠고요. 부흥초등학교는 이 차전이 되겠습니다. 어, 경기를 어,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천 부평초등학교 김호철 감독님, 일 번 권능, 이 번 김재검, 삼 번 김, 지승현, 사 번 김현서, 오 번 정현은, 육 번 정해찬, 칠 번 김찬솔, 팔 번 김경우, 구 번 남기현, 십 번 이유찬, 십일 번 이원희, 십삼 번 이순신, 십팔 번 이태건, 이십 번 문희찬 선수가 아, 선수 명단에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우리 부흥에프씨 오상록 감독님이 지도하고 일 번 박승호, 삼 번 김영재, 오 번의 박성진, 육 번의 유찬희, 칠 번 최성길, 구 번 박정우, 십 번 이재성, 십사 번 김도훈, 십이 번 장우혁, 십오 번 최치훈, 십구 번 홍윤성, 이십 번 장인선 선수가 선수 명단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곳 날씨 지금 약 한 십오 도 정도로 보여주는 날씨이고요. 어, 지금 구름과 안개가 잔뜩 껴있는 가운데 현재 시간 약 한 어, 열 시 십 분에 경기가 시작됐는데요. 어, 햇빛은 지금 드리워지지 않고 바람이 지금 간간히 불고 있는 어, 경기장 상황입니다. 자, 육, 팔 번의 김경우 선수 이번에 어, 득점에 성공한 듯 보였지만 선심 옵사이드 반칙을 선언함으로 어, 지금 부평초등학교 어, 골망을 흔들었지만 득점과 연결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아, 왼발에 김경우 선수가 지금 코너킥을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왼쪽 코너킥, 화면에서 왼쪽 코너킥은 김경우 선수가 지금 어, 담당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순간 자, 삼 번의 지승현 선수 코너킥 올라온 볼에 대해서 정확한 임팩트 있는 헤딩을 어, 골문으로 날렸지만 아, 부흥에프씨의 일 번 박승호 골키퍼가 아, 잘 막아내므로 실점 위기를 넘기는 부흥에프씨였고요. 자, 다시 한번 부평초등학교 빠른 공격을 이끌고 있는 십 번의 이유찬 선수, 지금 네 명의 수비수들 사이에서 공간을 뚫어내고 문전으로 올린 볼에 대해서 팔 번 김경우 선수가 어, 골망을 흔들었지만 어, 경기 주심에 어, 핸들링 파울을 양 골대 사이의 거리는 제가 어제 측정해 봤을 때 약간 어, 아, 이번에 다시 한번 부흥에프씨 골망을 흔들었지만 이번에 아, 부흥에프씨 골키퍼와 부평초등학교 선수 간의 충돌이 있었고요. 골키퍼 차징이 선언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득점과 인정되지는 않은 상황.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칠 번에 김찬솔 선수가 코너킥을 준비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 지금 문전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지금 십 번 이유찬 선수의 첫 번째 득점에 성공하게 되는 부평초등학교입니다. 전반전 약 어, 이십 분 경과하는 상황에서 부흥에프씨, 자, 삼 번 지승현 선수가 김찬솔 선수에게 던지기 공격 연결했고요. 자, 지승현 선수 이번에 오른쪽 측면을 돌파 이후에 문전으로 올린 볼, 자, 뒤로 내준 볼에 대해서 김재겸 선수가 문전으로 연결, 아, 아, 박스 안으로 지금 수비수와 골키퍼 경합시키는 것도 가능해 보이지만, 아, 직접 슈팅을 선보였지만 부흥에프씨의 박승호 일 번 골키퍼가 아, 지금 잘 막아냄으로 아, 전반전 어, 어, 종료 휘슬을 울리는 어, 오늘 경기 주심이 되겠습니다. 자, 십 분간의 휴식 시간을 거치고 어, 지금 후반전 경기 아, 이어서 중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전 부평초등학교가 우세한 가운데 아, 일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종료가 되었고요. 후반전 아, 시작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후반전 선수 교체가 있는데요. 아, 부평초등학교 육 번 정해찬 선수, 구 번 남기현 선수가 교체에 투입된 후반전 상황이 되겠습니다. 바람의 강도가 더욱더 지금 세차게 지금 부평초등학교 골문을 향해서 바람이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자, 이번에 부흥에프씨 칠 번 최성길 선수 페널티 에어리어 라인 어, 측면에서 어, 부흥에프씨의 프리킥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진영으로 넘어온 볼에 대해서 지금 한 번에 넘어온 볼이 어, 칠 번 최성길 선수에게 연결이 되었고요. 최성길 선수가 아, 지금 골키퍼 맞서는 상황에서 아, 먼 포스트를 향해서 땅볼 슈팅한 볼이 그대로 골키퍼를 지나쳐서 득점에 성공함으로 일 대 일 상황을 맞게 되는 아, 부평초등학교와 아, 부흥에프씨 간의 아, 경기입니다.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는 김찬솔 선수 옆에 코너플랫도 상당히 지금 뉘어져 있는 상황.
자, 이번에 코너킥 상황에서 다시 한번 어, 헤딩 득점에 성공하게 되는 부평초등학교 십 번 이유찬 선수입니다. 어, 이번에 김찬설 선수의 슈팅 전반전 코너킥 득점 상황과 비슷한데요. 어, 먼, 어, 골대 쪽으로 상당히, 어, 지금 예리한 각도로, 어, 코너킥이 진행이 됐고요. 어, 돌아 들어가는 이우찬 선수가 이번에는, 어, 머리로 헤딩 득점에 성공하게 되는 부평초등학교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이십 번 문희찬 선수와 이번에 김재겸 선수 간의 연결 플레이. 자, 그러나 이번엔 직접 문희찬 선수의 직접 슈팅이 어, 그대로 골대 상단 크로스바를 통과하면서 골망을 흔들게 되므로, 자, 프리킥 득점에 성공하게 되는 부평초등학교는 상당히 먼 거리였고요. 지금 바람에 맞서고 있는, 어, 방향이었기 때문에 직접 슈팅에는 무리가 있지 않았나 싶었지만, 어, 이십 번 문희찬 선수의 강력한 슈팅이 그대로 골망을 흔들므로, 어, 삼 대 일로 앞서게 되고요. 이번에 부흥에프씨, 자, 킥을 준비하고요. 자, 문전으로 올라온 볼에 대해서, 어, 권능 골키퍼 일 차로 통과한 볼이었고요. 다시 한번, 어, 지금 솟구친 볼에 대해서, 자, 권능 골키퍼가 점프해서 볼을 안전하게 처리한 볼. 자, 김경호 선수, 자, 문전으로 코너킥 올라온 볼, 자, 양팀 선수를 통과해서, 자, 볼을 끊어 나오는 상황에서, 자, 십 번 이유찬 선수가, 아, 볼을 다투는 과정에서 오늘의 경기 주심 그대로 휘슬 선언으로, 어, 오늘의 경기 종료를 선언하는 주심입니다. 자, 부평초등학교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후반전 상황에서 부평초등학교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어, 빠른 시간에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어, 골을 성공시키고 추가골까지 성공시킴으로, 어, 오늘의 경기를 승리로 가지고 가게 되는 부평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같은 조에 속했던 성남서초등학교와 부흥에프씨 간의 경기에서, 어, 성남서초등학교가 삼 대 일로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 부흥에프씨는 이 패로, 어, 조별, 예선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다음 주 토요일 아, 부평초등학교와 성남서초 간의 아, C조 어, 조 일 위를 결정하는 아, 그러한 경기를 어, 갖게 되겠습니다.